30대 중반의 김민수 씨는 형제들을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베푸는 이상적인 형으로 유명합니다. 동생들의 학비부터 결혼 자금까지 책임지며 가족들은 그의 희생을 당연시하기 시작했죠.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런 무조건적 지원이 오히려 가족 관계에 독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민수 씨의 지갑이 점점 가벼워질수록 형제들의 의존심은 더욱 커져만 갑니다. 5년이 지난 후 민수 씨의 형제들은 완전히 의존적인 인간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막내 동생은 민수 씨의 돈으로 시작한 사업이 실패하자 오히려 더 많은 자금을 요구합니다. 중간 동생은 정규직 취업을 포기하고 계속해서 생활비를 요청하죠. 가족 상담사는 무조건적인 지원은 수혜자의 성장을 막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지적합니다. 민수 씨는 점점 지쳐가지만 가족이라는 이름에 갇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민수 씨가 과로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하게 되자 충격적인 사실을 깨닫습니다. 형제들은 병문안 대신 병원비를 대줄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그는 진정한 도움은 무조건 주는 것이 아니라 책임감을 키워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심리학자들은 건강한 관계에는 반드시 경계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제 민수 씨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퇴원한 민수 씨는 가족회의를 소집하고 모든 재정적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합니다. 형제들은 가족을 버리는 거냐며 격분하고 어머니까지 나서서 압력을 넣습니다. 관계 전문가는 경계 설정 초기에 발생하는 갈등은 필연적이라고 설명하죠. 3개월간의 냉전 기간 동안 민수 씨는 외로움과 죄책감과 싸우게 되지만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확신을 갖기 시작합니다. 민수 씨의 결단은 1년 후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막내 동생은 직접 일을 찾아 빚을 갚기 시작하고 중간 동생은 기술을 배워 안정적인 직장을 얻었습니다. 가족관계 전문가는 의존성을 끊어야 진정한 성장이 가능하다고 강조합니다. 민수 씨는 이제 자신에게도 시간과 자원을 투자할 여유를 갖게 되었죠. 서로에 대한 존중이 싹트기 시작하면서 가족관계는 오히려 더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2년 후의 가족 모임에서 민수 씨는 형제에게 베풀지 않는 게 현명한 걸까? 라는 초반의 질문에 답합니다. 진정한 배법은 상대방이 성장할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말하죠. 이제 형제들은 대등한 관계에서 서로를 돕고 민수 씨는 필요할 때만 선택적으로 지원합니다. 결론적으로 현명한 사람은 형제에게 무조건 베풀지 않는다는 원칙은 가족 모두를 성장시킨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성숙한 관계의 비결로 꼽습니다.